안녕하세요. 선생님이 알려주는 쉬운 영상편집 몽당찰칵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 키네마스터의 에셋스토어를 조금 더 살펴볼 건데요. 영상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하는 글꼴, 음악, 클립 그래픽, 그리고 팬덤까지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네마스터 어플을 실행하고 첫 화면에 보이는 작은 상자 모양을 누르면 키네마스터의 자료 모음집인 에셋스토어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에셋스토어의 왼쪽에 있는 여러 탭 중 알파벳 T 모양의 탭은 글꼴 탭입니다. 다양한 글꼴이 준비되어 있어서 자신의 취향이나 영상의 특징에 맞게 글꼴을 변경할 수 있어요. 원하는 글씨체를 선택하고 다운로드를 눌러 글꼴을 설치하면 편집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음악 탭입니다. 여러 가지 음악과 효과음이 있습니다. 다운로드 받기 전에 어떤 음악인지 미리 들어볼 수 있어요. 마음에 드는 음악이 있다면 다운로드를 누르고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클립 그래픽 탭입니다. 클립 그래픽이란 영상미를 더해주는 테마 효과라고 할 수 있어요. 여러 클립 그래픽 중에서 원하는 화면을 선택해 누르면 상세 화면이 뜹니다. 플레이 버튼을 눌러 화면을 미리 볼 수 있어요. 마음에 드는 클립 그래픽이 있다면 다운로드를 눌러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팬덤 탭입니다. 유료 저작권 소스들이 모여있는 곳인데요. 이곳에서 영상에서 필요한 클립 그래픽이나 스티커, 애니메이션을 구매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에셋스토어에 있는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활용하셔서 더 멋진 영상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영상에 자막 넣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선생님이 알려주는 쉬운 영상편집 몽당찰칵이었습니다. 안녕!